나는 5월 결혼을 앞둔 30대 초반 국악인이다. 나는 장구를 전공했고 7년 동안 미친 듯이 장구를 쳤더니 무릎 슬개골이 모두 닳아 없어져 버렸다. 이제는 장구를 계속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된다. 결혼을 앞두니 더욱 국악에 대한, 예술인에 대한 앞날의 고민이 깊어진다. 국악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레 한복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다. 직접 무대 의상을 만들기도 했다. 그러다 폐플라스틱과 폐비닐 등 화학 쓰레기를 녹여 뽑은 초고밀도의 원사를 엮어 원단으로 제작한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일상생활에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한복을 제작하게 되었다. 그러나 한복을 제작하는 것도 언제까지 가능할지 알 수가 없다. 한복은 기성복이 되기 어렵다. 치수를 맞춰야 하고 가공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복을 짓는 사람들은 연세가 60대 후반 70대 어르신들로 한복 가공 가격은 10년 전 가격 그대로 받고 있는 실정이다. 연세가 많아지면서 명맥 잇기도 쉽지 않아 보인다. 나는 국악단을 운영하고 있다. 단원들은 상시 공연이 어렵기 때문에 각자 알바 활동을 하고 있다. 우리 팀은 작품성이 좋아 대형 가수와도 협업을 하지만 수입이 안정적이지 못하다. 어느 해는 수입 많고 어느 해는 수입이 너무 적기도 하다. 그러니 단원들도 각자의 생활을 찾아야 한다. 청년 코디네이터. 방황하는 길을 찾지 못한, 방법을 찾지 못한 청년들에게 방향을 또는 방법을 제시해주는 아주 작은 터치를 누군가 해주면 좋겠다.